반갑습니다. 스모크입니다.
와,
오늘은 아빠와 한번
야, 같이 가요.
트롤은 못 깨는 타워 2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하겠냐고 뭡니까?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야죠.
하겠습니다.
같이 가요.
가자.
<laughs> 가보자고. 아빠가 하는 멋진 모습도 좀 찍어주세요. 아빠를 쳐다봐 주세요. 여기 있잖아요. 혼자 올라가지 마세요.
아빠는 지금 여기 있고 저보다 좀 한 10배 정도 못합니다.
<laughs> 저기요. 뭐라고요? 곧 따라잡을 테니까 긴장하세요.
먼저 갈게요.
같이 가요. 헤치. 자.
사람도 얼었는데?
어?
사람이 얼었어요. 뭐예요?
뛰어넘으면 됩니다.
아, 이게 admin이라는 걸 써가지고 사람이 얼은 거예요?
그런 것 같은데요.
어우.
하지만 멋있게 피해갑니다.
My god. 한번 해볼까요?
자, 이제 첫 번째 트롤 구간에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. 스모크님은 어디 있나요?
전 지금 트롤에 당했습니다.
아, 여기서 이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
나 워럽해서 가면 되긴 한데, 아빠가 조금 문제긴 한데. 아빠 월 홉도 못해가지고. 아빠는 월 홉 타워를 깨보지도 못했어요.
맞습니다.
저는 깨봤기 때문에.
<laughs> 근데 스모크님 얼른 올라오긴 하세요.
네.
올라오지도 못하고.
아, 맞다!
네, 아빠는 이미 여기 위에 다 있어요.
저는 이거 좋아요를 눌렀기 때문에 바로 조금씩 갈 수 있습니다.
빨리 올라오세요. 기다리고 있습니다.
게임 재밌어가지고 좋아요 그냥 눌렀는데 저기 있다고 하고요. 슛, 슛. 오케이, 나왔다.
올렸나요? 자, 이제 한번 누가 먼저 갈지 일단은 좀 눈치 싸움인데 과연! 과연!
아!
<laughs> 그렇죠?
아, 오늘 실패했다. 괜찮아, 다시 가면 되니까. 아빠가.
아빠 촬영인 사람 없잖아.
아, 일단 내가 올라갈게요.
언제 올라오세요? 한참 걸릴 것 같은데요.
아, 빨리 갑니다. 눈 감고 2분만 있으면은 제가 저기 가 있습니다. 눈 감고 2분 세봐요.
2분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닌가요?
1분 세봐요. 10초 세봐, 10.
7, 9, 8, 7, 6, 7, 9, 올라오고 있구만.
10초 세고 다시 눈 떴어요. 아니, 20초, 20초. 다시 10초.
8, 7, 6, 5.
전 다시 갑니다. 잠깐만, 잠깐만.
자, 이제 도착했습니다.
됐습니다.
예.
트고.
저기 딱 봐도 지금 트롤들이 못 가게. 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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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<laughs>
<laughs>
여기 아빠를 쳐다보고 있으세요. 아빠 넘어갈게요.
어서 갑니다. 탈출 갈까?
아빠를 쳐다봐야지 아빠도 화면에 잡히죠.
다다다다다다다다.
자, 아빠 가봅니다. 하나, 둘, 셋!
가보겠습니다.
자! 자!
자!
자! 야! <laughs>
<laughs> 내가 했어! 예!
사요나라!
<laughs>
진짜 안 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트롤타워를 맞춰야겠습니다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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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<laughs> 왜 아니에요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한 번 더 도전할까요?
아, 한번 더 해보세요.
알겠습니다. 한번 올라갈게요.
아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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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살까 말까, 살까 말까, 살까. 아빠는 점프를 진짜 못하기 때문에.
아닙니다. 진짜 못한 사람은 따로 있습니다.
엄마?
엄마입니다.
맞습니다.
아, 떨어졌다.
알게요. 아, 누가 사다고 때렸어.
자.
<laughs> 빨리 오세요, 빨리 오세요. 저 무서워요. 저 싸덕만 찍어.
아, 또 떨어졌어.
아, 잠만. 실수했지. 실수했지. <laughs> 모임, 모임. 아이!
<laughs>
깜짝이야! 오, 샀다, 샀다!
떨어졌어?
<laughs>
아, 누가 때리면 떨어지는 거예요?
진짜 못하고!
침착하게 올라가야겠다. 너무 서두르니까 떨어지는 것 같아.
아빠 왜 이렇게 못해? 왜 여기서 따로 왜냐면 뒤로 가면 되니까.
어?
나는
여기 아까 얼음으로 돼 있었던 친구 없어졌는데요?
그거 나갔나
화나서 나갔나요?
봐. 화났어.
트롤 때문에? 다 왔습니다.
아! 또 졌다.
아, 뭐예요?
아니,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.
이렇게 기다리면은 구독자들이 싫어해요. 너무 기다린다고.
아, 그럼 오늘 가서 좀 따라갑니다. 어두인 같은 빠른 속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.
벌써 왔네요.
그만 갑니다. 그만 간다고 했잖아요.
자, 이제 마지막 한 번만 하고 오늘은 구독자들과 빠빠이입니다.
왜요?
누가 먼저 갈까요? <laughs> 누가 먼저 저기 왠지 저 멀리에서 저기 멀리를 봐보세요. 분명히 트롤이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누가 먼저 출발해볼까요?
<laughs>
아빠 먼저 출발해볼까요?
먼저 가세요.
뭔가 그냥 넘어가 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. 자, 갑니다. 넘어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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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!
<laughs> 나 진짜 떨려.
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.
나 진짜 떨려.
Come on, come on.
오케이, 간다.
떨리죠? 일로 오세요. 하나, 둘, 저, 트롤! 아, 실패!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
가래, 가래.
도망가, 도망가. 안 돼, 안 돼, 안 돼!
한 번 더.
자, 오늘은 여기까지. 너무 길게 촬영됐어. 자, <laughs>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올라가서 한 번 더 트롤을 경험해 봅시다.
자, 아빠가 말한 건 네, 장난이었고요.
같이 가요.
아빠가 말한 건 트롤이었습니다.
같이 가요.
나 벌써 아빠 위에 있는데?
스모크님 방금 떨어진 거 본 것 같은데요?
봐봐요.
뭐지?
저 여기 있는데요?
어디?
저 파란색이요.
어떻게 거기 갔죠? 방금 떨어진 거 분명 본 것 같은데.
좀 좋아요 눌렀어. 거기, 그거 순간이동 타고 왔어요.
아, 그래?
<laughs> 자, 다 맞아. 상남자는 다 맞아.
자, 아빠도 금방 갑니다요.
왠지.
자, 노란색 왔고요. 여기서부터 조심조심 가기 때문에 트롤을 만나러 갑니다.
오케이, 나도 가도 되는 거지, 친구야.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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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 왔다.
오케이, 나 됐다. 민민민민민. 아, 깜짝이야! 아!
<laughs> 딱 봐도 저기 트롤들이 많은데, 제가 다 간다! 하나, 둘, 셋!
셋! 빵이야!
안 돼!
<laughs>
아, 진짜. 근데 오늘 너무 늦었어요.
저는 살아있어요. 제가 한번 떨어지면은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희망은 저입니다. 제가 끼면은 촬영 분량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예, 영상이 좀 재밌겠죠?
<laughs> 네, 재밌어요.
재밌다고 봐주세요. 야, 회오리 할 때 렉이 걸려요.
요거는 관전이 없나 보네요.
완전 없어요.
스모크님이 하는 걸 봐야 되는데.
저는 안 봐도 잘하기 때문에
<laughs>
빛보다 빠른 속도로 빨간색 가져왔어요.
왕자병인가요?
응?
왕자병이신가요?
아니요. 왕자도 그런 말을 안 해요?
<laughs> 근데 뭐 왕자병이 스모크님이 방금 얘기했잖아요.
<laughs>
<laughs>
오케이, 없다, 없다, 없다. 여기 트롤 없네요. 점프할 때마다 팔에 진동이 느껴져.
스모크님,
네?
저 시간이에요.
아니, 이거 저 떨어지면 한다고 좀.
<laughs> 떨어졌죠? 떨어졌죠?
그러면 안녕! 좋아, 좋아.
<laughs>
스바스바.
못 오시는데 인사 똑바로 하고 꺼요.
저는, 네. 아까 전에 그거, 지읒바는, 네, 장난이었고, 저도 말투였습니다. 자, 스바, 스바, 빠잉! 안녕히 계세요. 아이, 좀 당장!